죄송합니다. 어제 올라온 영상 관련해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일베를 안 좋아합니다. 이야기를 하자면 굉장히 긴데 아무튼 일베를 안 좋아합니다. 예전에 박원순 시장님의 아드님의 병역 비리 논란이 있었죠. 대리신검 논란도 있었고요. 본인 검증을 할 때 치과 쪽은 신뢰도가 높아서 법의학에서도 많이 씁니다. 그런데 그때 그 진료한 치과의사분이 파노라마 사진이 없다고 했습니다. 파노라마 사진이 있어야 본인 감정이 정확하게 될 수가 있는데 파노라마 사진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파노라마 사진 없이 MRI였나? 뭐 그거랑 어금니 쪽에 치근단 사진 작은 거, 그것도 뭐 디지털이 아니고 필름으로 찍은 건데 막 긁혀가지고 이런 것들 가지고 판단이 되겠습니까? 물론 판단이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사실은 안중근 의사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래서 그 사람을 봤더니 왼손 약지 마지막 마디가 있어요. 그러면 그 사람은 안중근 의사가 아니겠죠. 거짓말을 한 겁니다. 이런 케이스는 감정이 가능합니다. 반대로 누가 와서 내가 백정수 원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. 그런데 그 사람의 약지가 잘려 있어요. 그럼 그 사람은 백정수 원장이 아닐까요? 그건 모르는 거죠. 원래 백정수 원장의 약지는 있었는데 누가 으슥한 데 데려가서 쓱싹 했을 수도 있죠. 이런 경우는 맞다 아니다 판정 자체가 불가능합니다. 박원순 시장님 아드님 사진도 그랬습니다. 뭐 썩은 이가 저절로 나왔다든지 이를 뽑은 자리에서 이가 다시 자라나왔다든지 사진이 그렇게 보이면 그건 사람이 바뀐 게 맞겠죠. 현대의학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니까. 그런데 그런 소견은 보이지가 않아서 그런 소견은 보이지 않는다 하고 페이스북에 쓴 겁니다. 제가 일베에 쓴 게 아닙니다. 제 페이스북에 쓴 겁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페이스북에 올리는 글은 전부 다 전체 공개에 퍼가기 허용입니다. 그러니까 페이스북의 제 타임라인에 제가 써놓은 글을 누가 일베 정치 게시판에 퍼간 거죠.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았냐? 대뜸 페이스북에 욕 댓글이 수백 개가 달립니다. 그것도 글 내용하고 아무 상관없는 인신공격 같은 것들이 막 달립니다. 그때 고소까지 생각을 하긴 했었습니다. 그런데 저는 남의 밥그릇 걷어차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서 그냥 해명도 하고 제 글 퍼가신 분한테도 제 글 이제 퍼가지 마시라 그러고 그때 막 악플 달렸던 그 글도 지우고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갔었습니다. 근데 그게 트라우마가 좀 돼가지고 지금도 일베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누가 이렇게 링크를 걸었는데 주소가 일베가 돼 있으면 그것도 잘 안 누릅니다. 그런데 저는 어떤 사람이 어떤 집단에 속하거나 특정 지역에 산다고 해서 그것이 직접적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누가 일베를 한다고 해서 사람 자체를 싫어하지는 않습니다. 뭐 메갈이라든지 정치인이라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럼 죄송할 게 없는데 뭐가 죄송한 거냐? 사실 어제 영상에서 구독자 2만 명 감사하다고 말을 했었는데 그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구독자 2만 명이 안 됐을 때였습니다. 제가 거짓말을 한 거죠. 죄송합니다. 이제 진짜로 구독자 2만 명이 됐으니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